신현리의 전망이 아주 훤히 내려다 보이는 고급 전원주택입니다. 팀장님 큐!
안녕하십니까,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홈믈리에 박상규 부장입니다.
대지가 알땅이 백삼십오 평, 도로지분 한 열아홉 평에서 스무 평 들어, 들어가겠네요.
네. 그렇죠.
그럼 백오십 평 이상 되는 토지에 이 층 건물로, 어, 외관도 지금 라임스톤인데 색상이 더 밝지 않나요?
네. 네. 네.
그쵸?
색상이 좀 밝은 색의 limestone. Limestone 종류가 되게 많대요.
네네.
네.
아, 그래서 실내 평수가 거의 구십 평 가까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, 약 구십 평, 실 평수가 나옵니다.
음, 음. 주차장은 이렇게 필로티로.
두 대 될 수 있고요. 저 앞으로 두 대 될 수 있어서 한 네 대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.
네.
붙여서 되면.
일, 일로 쭉 들어오면, <laughs> 일로 쭉 들어오면, 네네.
어, 들어오면 여섯 대. 들어와도 되죠. 당연히. 네.
어, 이쪽에 이제 부동수전 설치가 돼 있고, 어.
네. 뒤에 한번 보고 갈까요? 여기 우리 조경주.
조경?
네, 이 조경주.
잔디가 없네요.
잔디가 없는 전원주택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잔디가 관리가 어렵잖아요.
네.
요렇게 분재식으로 요새 조경을 많이 해주세요.
음.
저는 이게 관리가 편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음, 이쪽이 주방 쪽인 것 같아요.
네.
그럼 나중에 여기서 이제 확장해서 가든 파티 뭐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음, 씨씨티비도 뭐 곳곳에 다, 다 한 네 개는 달려 있겠죠?
확장. 네. 맞습니다. 네. 기본 네 개는 있겠죠.
네.
네. 아, 기대가 되는 집입니다.
전망은 가릴 게 없어요.
어, 전망 뭐 아까 처음에 영상에 보여드렸다시피 쫙 그냥 내려다 보이는, 신현리가 내려다 보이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
이미. 네. 네. 현관 입구가 이쪽에 있죠?
네, 입구는 주차하고 옆으로 있습니다.
여기도 간접 조명 다 들어오고,
네네.
현관 입구는, 어, 코렐 방화문 설치가 되어 있네요.
네. 네. 네.
이렇게 올리면 압착되는 거예요.
그쵸.
움직이죠?
압착되는 방화문입니다.
네. 좋은 거 설치해 주셨고, 현관 들어오시면은, 어, 지금 다 도장 마감 되어 있는 것 같고, 신발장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.
네. 네. 높은, 상당히 높아요. 네.
음. 의자 하나 있어야 되겠네요.
의자 하나 있어야 돼요.
<laughs> 네.
네.
충분히 이제 수납 다 가능하시고, 하부로도 다 조명 들어오고, 지금 여기서부터 다 똑같은 타일로 다 마감을 해주셨네요.
네. 네네. 네. 맞습니다.
중문은 이렇게. 음.
어, 중문이 나무문이에요. 아, 반은 유리로 돼 있네요.
음.
픽스 유리로.
음.
네.
무니목이겠죠?
네.
음. 그 일괄소등 스위치.
네.
어.
아, 스위치 이쁩니다.
어, 이거 그 독일 융, 융 스위치.
네. 네. 어, 이쁜데?
<laughs> 비싼 거예요.
네, 진짜 비싼 거.
네.
우리 이거 전에 게 그거잖아요.
어떤 거요?
그 이름 까먹었다, 갑자기.
<laughs> 생각나시면 말씀해 주세요.
그 뭐죠? <laughs> 이름이? 아이, 생각 안 나요?
뭐요?
있잖아요, 그거.
있어요, 그거?
아, 있잖아, 우리 쓰는 거.
몰라요.
아이, 알았어요. 자, 오, 거실이 개방형이라 울리네요.
네. 어, 층고가 한 오 미터는 되겠죠?
목소리가. 네네.
야, 오 미터 팔십오.
네.
상당히, 상당히 높고 폭도, 음, 여기는 오 미터 칠십삼.
네. 네. 어, 오 미터 칠십삼.
아, 지금 창호도 다 시스템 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.
네.
음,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, 어, 사이즈에 비해서 힘을, 네, 힘을 많이 안 들여도 부드럽게 잘 열리네요.
네. 부드럽게 열리나요? <laughs> 사이즈에 비해서? 네. 네네.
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돌리시면 압착.
네.
그 위에도 창이 나와 있고, 근데 얘가 북향이죠?
네. 북향이에요.
아, 그건 조금 아쉽네요.
아쉽지만, 어, 요 전망을 보기 위해서, 남향으로 하면 전망이 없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전망을 보기 위해서.
음, 여기 이제 전원주택 마을 특성상 다 이쪽 보게 돼 있어요.
네. 네네.
네, 향은 조금 아쉽지만, 음, 북향이고, 지금 조명도 레일 조명으로 깔끔하게, 네.
네. 네. 어, 조명 한번 볼까요? 조명이 쭉 위로 레일 조명으로 쭉 돼 있어요.
어, 추가하셔도 되고 빼셔도 되고, 그리고 이쪽으로 음, 코맥스 도, 그 월 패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.
네네. 네.
이것도 이제 다 융 제품이고, 이게 보일러 스위치예요.
네, 볼로 스위치도 이쁘네요.
네, 이렇게 같이 세트로 맞춤 해주셨고, 아, 여기는 보일러가 지열난방.
네. 네. 전란방입니다.
그러니까 이 큰 평수 떼려면은 도시가스든 엘피지든 꽤 나오실 거예요.
네.
근데 얘는 이제 전기세만 내시면 돼요.
그쵸. 네.
아, 콘센트도 이쁘지 않나요?
콘센트 이쁘네요.
아,
정사각형.
음, 각진 거.
어, 큐브, 큐브요.
큐브?
네.
<laughs> 네. 그리고 이건 뭔가요?
네. 여기는 벽난로겠죠? 네.
벽난로?
아, 알코올 벽난로. 아, 전기네, 전기.
알코올 벽난로? 전기?
네. 알코올인가?
모르겠어요.
요건 알아봐야겠는데.
<laughs> 네.
전기가 일단 나와 있으니까. 네.
네네. 어, 그럼 여기 위에다가 고구마?
아, 대표질까요?
철판 요리 이렇게.
<laughs> 철판열이?
어, 딱 여기 셰프네. <laughs> 이거. 그래서 철판 요리 해가지고 이렇게 내주시면 되는 건가요?
그러면 여기 장작을 떼야 돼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, 연통도 없네. 그쵸? 아, 네.
네, 깔끔합니다.
<laughs> 괜히 끄슬리면은 마-, 마음 아프니까.
네. 집이 달라져요. 여기 연탄, 뭐야, 나, 장작 떼면.
네.
네.
음, 너무 고급 주택에 와서 너무 장난식으로 하면, 네, 악플 달릴까봐.
알겠습니다. 아, 장난 빼요, 그러면.
<laughs>
그래도 좀 재밌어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.
그럴까요?
네.
네. 또 시스템 에어컨은 여기 하나, 둘, 세 개.
네.
어, 평수가 크다 보니까 세 대를 넣어주셨어요.
네. 네.
그리고 이쪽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.
네. 주방 공간 보죠.
어, 여기 식탁 뭐 한 십이 년 갖다 놓으셔도 되겠어요.
어, 상당히 십일자형 구조로 음. 길게 돼 있습니다.
식탁 등은 아직 설치가 안 됐고요.
네.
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바로 나가실 수 있고, 요 오른쪽 공간에는, 음, 여기도 다 세라믹 타, 예, 세라믹 상판으로 돼 있고, 다 도어 재질도 무늬목.
네. 세라믹 상판. 네. 네.
요건, 요건 뭐죠?
그거는 저 다용도실 문이랑 같이 연동이 돼 있는 것 같은데요, 보니까.
어, 어디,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
쭉 일자로. 그러니까 인테리어 효과가 되는 거지.
<laughs> 여기까지 가네?
저기 다용도실 문까지.
네네. 또,
네. 쭉 이어서.
음, 저기까지?
네네.
아, 거의 인테리어 효과로 하신 것 같아요.
그쵸.
그렇죠?
네네네.
음, 하고 여기도 이제 어, 홈바식으로 뭐 커피포트나 토스트기, 믹서기 올려놓고 쓰시면 되고, 콘센트도 네 개.
홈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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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조명이 너무 어둡지 않아요?
조명이 있죠?
어디 있어요?
밑에.
밑에?
네.
어디서 켜요?
켜야 되는데? 있는데? 여기서 켜는 거 아닌가요, 그러면?
아니에요. 터치.
터치인가요? 아, 터치.
터치.
역시 터치죠, 터치.
음, 이렇게.
네.
그, 어, 이렇게.
좋습니다. 터치.
음, 그냥 누르면 안 되고 이렇게 딱 쓸어주네요. 이렇게.
네.
이렇게 쓸어지면.
살짝, 살짝 터치.
어, 이렇게, 이렇게.
살살, 이쁘게. 네.
네. <laughs> 이렇게.
<laughs> 알았어요. <laughs> 삼치. 자꾸만 줘요, 왜?
네?
느낌이 좋아요?
아, 아니요.
<laughs> 느낌이 좋았구나.
음, 좀, 아, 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 노란 딱지 붙으면 안 되니까.
네.
네. 하고 이쪽은 이제 대형 아일랜드. 어, 폭이 상당히 넓어요.
네. 어, 상당히 폭 큰, 어.
네네. 저희 지금 리차임에 했던 게 천오십인데 얘는 더 큰 게 들어와 있고요.
네. 네네. 네.
수전도 양쪽에 있는데
컵이?
바라짜?
어디요?
바라짜.
이것도 수입, 수입이네요, 수입.
네네. 수입 브랜드고 요거 이제 스테인 그 쪽에 이제 명품 수입 자재라고 하거든요.
네네. 네네. 네.
바라짜.
네.
음. 벌써 스크래치가 조금 있네.
음, 이게 어쩔 수 없어요.
<laughs> 청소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어요.
네. 네네.
하고 이쪽으로 사구 인덕션.
네. 요게 특이하잖아요.
후드 어디 갔어요?
후드형 매립 인덕션이에요.
그래요?
후드 매립형. 네.
일체형?
일체형. 네.
어, 여기서 이제 공기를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네요.
근데 좀 걱정되는 거는 연기가 올라가잖아요.
네. 네.
빨아들일 수 있을까요? 빨아들일 수 있으니까 된다는 거겠죠?
그쵸. 힘껏 빨아들이겠죠?
네, 힘껏. 어, 여기, 아, 여기 있네요, 배관이.
뭐 안 되면 이거 창문 여기 환기창 크니까. 네, 이렇게 해서 빨아들여서 탄소 필터로 정화를 시켜주는 거예요.
네, 네. 네네네. 그러네요. 빨아들이겠네요.
네네. 어우, 도어 두께가 상당하네요. 음, 이거 다, 네, 이것도 다 수입했나봐요.
원목인가요, 원목? 네.
다 영어로 막 써있네요.
어, 자재는 고급스럽게 잘 쓰셨습니다.
음. 그 반대쪽으로 수납장.
네.
음. 음. 널찍널찍하고 여기도 다 이제 세라믹으로, 어, main sink bowl, 음, 콘센트도 다 들어가 있고, 음.
네. 아, 세라믹. 네. 네.
얘는 스위치로 껐다 켰다 하는 거네요. 네.
아, 요것도, 아, 진짜 요새는 자재들이 너무 진짜 잘 쓰시는 것 같아요.
음. 음.
밑에 한번 볼까요?
네네.
오, 배관 특이합니다, 저거. 네.
음.
안에도 깔끔합니다.
네. 좋네요.
좋죠?
얼마라고요?
비싸겠죠? 아, 요거, 요거, 요거?
십육억?
요지?
네.
십육억. <laughs> 네.
십육억? 어제, 어제 삼억 오천짜리 했는데,
삼 오천짜리는 우리 팀장님이 안 찍으셨잖아요.
네. 네. 영상으로 봤죠.
<laughs> 영상 맞죠?
네. 그 하루 사이에 너무 갭이 큰 거 아니에요? 음.
그거 다섯 채 살 집이네요.
네.
<laughs> 네.
이쪽으로 이제 밀레 광파 오븐 설치가 돼 있고요.
네. 네.
이쪽으로 식기세척기가, 네, 숨어 있네요.
숨어 있어요. 밀레.
밀레 제품으로.
네.
뭐 냉장고 자리는 요 안쪽으로 깔끔하게 숨겨 놓으셨어요.
네. 냉장고 자리가 아예 그냥 이쪽으로 세 대 놓겠죠?
음.
충분히?
음. 이거 동선이 조금 이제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안 보이는 걸 또 좋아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깔끔하게, 예, 안 보이게.
아, 요게 깔끔하죠? 네.
뭐 굳이 이제 기존에 갖고 계시던 거 갖고 오셔도 이제 깔맞춤 할 필요 없잖아요.
네. 맞습니다.
바로 이쪽으로 세 대까지는 힘들겠죠.
세대 큰 거는 어렵고요. 그 얇은 거 있잖아요, 두 대.
네네네.
그거랑 큰 거 한 대는 될 것 같아요.
음, 이 미터 이십오.
네. 네.
오, 다 마이너스 몰딩.
네.
하부도 다 마이너스 몰딩. 걸레받이가 없네요.
걸레받이 없어요. 마이너스 몰딩입니다.
음, 도어도 다 도장도 요거는 슬라이딩으로.
네. 여기 다용도실인데 여기가 아마 보조주방이 있겠죠? 네.
음. 이쪽으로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, 음, 이 구 전기 인덕션하고 환풍기.
네. 어, 보조주방. 네.
어, 야, 이거 애벌 빨래하기 쉽게 이렇게 일, 네, 일체형이네요.
어, 아예 달려있나요? 네.
저희 분리가 돼 있었잖아요.
네네네.
이건 일체형으로, 음, 애벌 빨래 하실 수 있게 싱크볼 넣어주셨고, 서랍장에 이쪽으로 세탁기, 건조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여기를 이렇게 위로 놔야 되겠다, 그쵸?
그쵸.
나란히 놓으면 문을 못 열잖아요.
네네, 맞습니다.
환기창도 들어가 있고.
어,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역시 금액대가 있으니까. 음.
음, 일 층 다 본 건가요?
일 층 방이 있잖아요.
방?
네.
안방은 아니죠?
안방은 아니에요. 왜냐면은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없습니다. 음. 요 공간은 뭘까요?
여기 뭐 조경해 주신다고 하시던데요?
어, 조경.
음. 네, 하고 이쪽으로 씨씨티비.
아, 씨씨티비가 이쪽에 있나요? 음, 음, 이쪽에 있네요.
음, 하나, 둘, 셋, 네 개.
네.
음, 이쪽이 남쪽이니까 해가 여기로 들어올 거예요.
그렇죠.
그쵸? 그래서 연창으로 길게 쭉 뽑아주셨고, 음, 여기 앉아서 독서해도 되겠네요.
맞습니다. 네. 그래도 되겠네요.
음.
저는 여기다가 큰 어항을 설치하겠습니다.
어항이요?
제가 어항을 좋아하잖아요. 해수어항 딱 설치하면 기가 막히겠네요.
저는 매트 깔아놓고 누워있을래요.
아니에요.
<laughs> 어항?
저 어항, 여기 딱 어항 설치하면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.
해수어항? 알겠습니다.
네.
음, 하고 여기는 공용욕실.
네.
음, 어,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.
네.
음, 요게 착좌감이 좋더라고요.
아우, 좋아요, 이거.
편해요. 네.
딱 앉았을 때 엉덩이 느낌이 아주 좋아요. <laughs> 네, 네, 맞습니다.
크게 받쳐주잖아요. 그쵸? 네. 엉덩이 크신 분들 좋아하실 거고, 어, 세면대도 디자인 이쁜 걸로 사각형으로 설치해 주셨고, 어, 이렇게 터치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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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얄쌍하니 이쁩니다. 네.
그 거울도, 어, 매립형이네요.
매립형 거울.
어, 오히려 얘가 조금 더 들어갔어요.
네. 네네.
음, 아예 타일 시공할 때 같이 해주셨나봐요.
네네.
음, 하고, 어, 해바, 해바라기 수전 또 매립으로.
와, 매립. 네. 깔끔합니다.
여기 기물값만 한 칠십만 원 돈 하더라고요.
비싸겠다.
네. 어, 다 매립돼 있고, 음.
확실히 십육억짜리 집에답게 깔끔하게. 요거 물 빠지는 구간도.
네, 배수구도 깔끔하게 돼 있고 넓게.
네. 네.
그 환기창. 아, 오늘 하늘이 맑네요.
아, 오늘 너무 날씨 좋죠?
네네.
봄 날씨 같습니다.
간접 조명하고 환풍기까지 다 깔끔하게 설치가 돼 있고, 수납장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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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납장도 딱 알맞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네. 그 일 층의 방.
일 층 방은 적당한 사이즈네요. 그쵸? 네.
어, 사이즈보다 여긴 앞에 전망을 보셔야 돼요.
오, 통창이네요.
그쵸?
완전.
네, 여기는 다 통창이에요.
바닥까지. 네. 바닥까지 딱 이어지는, 그냥 바로 나갈 수 있겠는데요.
음.
음. 깔끔합니다.
음, 여기는 이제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, 삼 미터 이십칠, 여기는 삼 미터 칠십육.
네. 네.
음.
그러면 작은 방은 아니네요. 삼 미터 이십에 삼 미터 칠십육이면.
근데 부모님이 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
네. 네, 네, 네.
장축 짜고 서재로 쓰셔도 되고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되고, 어,
네. 네, 맞습니다. 도어도 좋, 좋아 보이네요.
다 도장도어입니다.
이것도. 네. 아니, 도어 그 손잡이도 열쇠도 있고.
어, 손잡이도 예쁘고, 네.
우리가 모르는 제-, 제품들이 많아서 <laughs> 새로운 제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네. 건축 자재 보면.
요새 신현리의 고가 주택들이 많이 오픈하고 있어요.
네. 진짜 많이 오픈하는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이제 일 층 다 본 거예요?
네.
와, 우리 계단. 야, 계단 멋있다. 계단 디자인이 이쁘지 않나요?
근데 부장님 올라가면 처질 것 같은데.
근데 이제 애완견 키우신 분들은 이런 계단 싫어하세요.
아, 무서워서?
네.
아, 발 빠질까봐?
네. 네, 그 턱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, 일단 디자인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게 이쁩니다.
네네. 음, 어, 한,
자, 올라가시면 제가 올라가면서 찍을게요.
하늘 계단 느낌이네요. 음.
아, 그래요?
네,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아요.
무섭진 않나요?
저는 괜찮습니다. 아. 계단 상판도 집성목 아니고 원목이네요. 그쵸?
어, 네.
다 통 원목으로 해주셨고 튼튼하게.
아, 반짝반짝거리네요.
네, 센서 조명도 들어가 있고, 음, 이렇게 연창.
네. 네, 남향이라 그쪽으로 창이 있습니다.
음, 벽등도 이렇게 화이트로 모던하게 설치를 해주셨고, 어, 이 층 바닥은 원목마루.
네. 네. 네.
음.
진한 색의 원목마루입니다.
음. 요 어두운 컬러는 작은 평수에서는 못 써요.
아, 그쵸. 이렇게 화이트 하니까 또 원목마루 진한 색이 어울립니다.
네, 이렇게 좀 큰, 네. 그 방 먼저 볼까요?
방이 작은 방부터 보자고요? 안방 말고?
네, 네, 네.
그래요. 네.
동선상 워낙 커가지고 <laughs> 여기 갔다 다 저기 가면은 또 이거 지금 한 이십 분 넘을 영상인데, 네.
뭐 순서가 없잖아요. <laughs> 네네. 맞아요. 네. 자, 순서 없습니다.
여기는 삼 미터 사십삼,
네.
이쪽은 삼 미터 이십팔.
어, 여기도 통창.
음, 다 통창이고 이렇게 환기, 이렇게, 어, 오픈 틸트.
네. 네. 시스템 창. 네. 환기.
아,
저희가 이거 많이 보여드려서 손님들이 다 아시더라고요, 이제.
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,
네. 시스템 에어컨. 네.
뭐 추울까봐 걱정하실 분 계실 것 같은데 삼중 단열 창이긴 한데 그래도, 예, 예, 그래도 벽보다 못하지만 <laughs> 그래도, 아,
아유, 아니에요. 네. 요새 시스템 창들은 단열 잘 돼요. 네. 그래도 잘 되죠. 요새 폴딩 도어도 많이 걱정하시는데 잘 되잖아요.
음, 네네.
음. 이런 집 사시면서 단열곡, 아, 그 난방비 이런 거 유지비 걱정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안 돼요.
네네. 그쵸.
그렇죠?
네.
스포츠카 타면서 기름값 걱정하시는 분, 보험, 보험료 걱정하시는 분 없듯이, 그래도 십육억짜리 사시려면은 여기 그 막혀 있다고 생각해봐요.
네네네. <laughs> 네. 그렇죠.
답답하잖아요.
네네. 답답하죠. 이 전망 때문에 오시는 거잖아요. 이렇게.
네네.
네. 전망 너무 좋잖아요.
그래, 음, 그래도 삼중 로유율이 들어가 있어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.
네. 그리고 여기 지열보일러라 그렇게 난방비가 좀 절약됩니다.
아, 그쵸. 네네.
네.
네.
아, 저 콘센트 다시 봐도 이쁘네요. 음.
부장님 집에 달아드릴까요?
오, 달아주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달아주세요. 네.
맞은편 작은 방.
네.
음. 이 방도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네요.
네. 좀 더 큰 것 같아요. 가게 졌지만. 네.
어, 밖에 손님들 많이 와 계시네요. <laughs> 빨리 찍고 가야 되겠어요.
제가 다음 차례라 그랬잖아요.
네.
<laughs> 한 시간 기다렸어요.
저희 삼십 분 넘게 기다렸어요. 네. 그랬어요?
네.
<laughs> 삼 미터 육십팔에.
네.
네. 음, 여기는 삼 미터 육십팔 똑같네요.
네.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있고, 네.
에어컨 뭐 똑같이 다 들어가 있고. 이제 마지막 안방인가요?
네.
어. 가는 길에 공용, 어?
아니죠. 방이 다섯 개인데?
네?
방이 다섯 개라 그랬는데?
다섯 개라고요?
네네.
찾아보죠. <laughs> 숨어 있겠죠?
네.
네. 좀 공용 욕실.
네.
음. 음, 이렇게 세면대 돼 있고 대형 거울 설치가 돼 있고요.
네. 네.
안쪽으로 분리가 돼 있네요. 변기.
아, 분리형이네요. 분리형.
네네.
세면대랑 변기가 하나 따로 이렇게 있고요.
음.
욕조가 있겠죠? 이쪽으로.
아.
네. 어, 욕조까지 따로.
여기 욕조도 있고 애도 벽배관에 내 샤워기 여기도 벽배관으로 해주셨네요.
어, 너무 깔끔합니다.
음, 하고 환기창도 크게 나와 있고.
네. 샤워기, 그 다음에 욕조 배관까지 다 벽배관으로. 여기는, 어, 그쵸.
수납 공간. 네네.
드라이 할 수 있고, 네.
네. 옷 저기다 걸어놓는 거네요.
네네. 여기도 문 따로 있네요.
수건이나. 네네. 따로?
음.
아, 그렇죠.
네. 따로 샤워 가능한 거죠.
네네.
어, 깔끔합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복도형으로 있어서 여기가 전망이 너무 좋네요.
음. 어, 여기 앉아서 독서를 하셔도 좋겠어요.
아, 그러네요. 여기 딱 책상 놓고 여기 앉으면 그냥 이거 뭐, 아, 여기서 그냥 음악 들으면 끝내줄 것 같아요. 네. 아, 너무 좋네요. 여기. 자, 열심히 일하면 살 수 있어요?
열심히 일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네, 그럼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이, 이번 생에 살아보죠, 뭐.
팀장님만 믿고 열심히 한번 찍으러 다녀보겠습니다.
네. 네. 여기가 이제 멀티룸 요거 하나 더 있어요.
아, 이 공간이 그렇군요.
네.
네.
네, 지금, 지금 유리로 돼 있는데 뭐 필요에 의해서 뭐 가벽으로 막으셔도 되고 블라인드만 치셔도 되고 뭐 여기도 다 에어컨하고 뭐 조명, 음, 전부 다 통창으로 다 돼 있고요.
네네네. 그쵸. 네. 네네네. 네. 네. 네네.
음. 이 방 사이즈는 삼 미터 삼십.
삼백삼십.
여기는 이 미터 육십사.
아, 좀 폭이 약간 작군요.
네.
네.
아, 여기 손자국 내놓으면 엄마한테 혼나겠어요.
여기요?
네.
여기 손자국 내면 닦아야죠. <laughs> 열심히 닦아야죠. 네.
음, 청소하는 아줌마 부르면 되죠, 뭐.
그럼요. 네.
이런 집 사시는데 뭐 본인이 직접 청소하시겠습니까?
네. 네.
네.
그래서 방 여기 이 층에 세 개 지금.
네네.
이제 메인 안방이네요.
음, 얘가 안방.
와, 드디어 이제 안방입니다. 오, 안방도 통창이군요.
음, 사 미터 십일에
네.
음, 사 미터 삼십삼.
어, 역시 안방입니다.
네.
큽니다.
간접 조명도 어, 깔끔하게 잘 돼 있고 되게 얇네요. 그쵸?
어우, 조명이 되게 특이한데요? 간접 조명이.
네네. 그 에어컨도 설치가 돼 있고 이쪽이 안방 화장실.
어, 네. 네네.
어, 여기도 특이한데요, 부장님?
여기 특이해요?
네. 음, 여기 이제 변기.
어, 네.
문, 문 달릴까요? 달리겠죠?
문 달리겠죠? 지금 이 상태에서는 못 쓰지 않을까. 근데 문 달 수 있는 마감이, 어, 달 수 있죠?
달려면 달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네.
유리문으로. 네.
음, 하고 이쪽 이제 따로 샤워 공간 돼 있고 욕조가 없잖아요.
네네. 아, 욕조가.
나중에 야외 욕조가 생길 것 같아요.
아, 여기 월풀.
네네.
노천탕처럼.
네네.
왜냐면 배관이 지금 있어요.
네, 수도 있고 배수 있고 여기도 배수 있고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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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생기겠네요.
어, 조명하고 여기 스위치까지 다 있으니까 또 여기 바짝 올려주셨잖아요.
네, 네네. 네.
여기 누워 계시면 이제 하늘 보면서 어, 노천탕 와인 한잔 하시면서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공간.
아, 노천탕. 제가, 제가 좋아하는. 이야, 끝내시는데요?
네.
여기서 딱 전망 이렇게 보면서, 딱 전망 보면서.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
그 드레스룸 공간 뒤쪽으로 배치가 돼 있나 봐요.
아, 이쪽으로.
뒤쪽으로.
네네.
네네.
어, 남향으로 드레스룸이네요? 남향으로.
네, 햇살이 가득하네요.
네.
근데 다 아마 뒤쪽은 다 블라인드 하셔야 돼요. 네, 하고 이쪽은 이제 여기도 이제 세라믹 상판으로 화장대 만들어 주셨고 거울 하나 들어오겠네요.
네네. 네. 네. 아, 화장대. 그렇죠.
불 들어오는 거울 들어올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 네.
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수납장, 음, 이불장 다 들어가 있고 여기다 이제 스타일러 놓으시면 될 것 같고.
네. 네. 그렇죠. 스타일러장이네요, 딱.
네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칸이면 되겠죠?
네, 이 정도면은 좀 작네요.
반대쪽에 또 있죠.
아, 그럴 줄 알고 반대쪽에 숨겨놨어요.
음.
네.
보시죠.
네.
아.
반대쪽에 똑같이 또 더 크네요.
음, 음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칸.
네. 네.
음. 사장님 거, 사모님 거, 음, 따로따로 보관하시면 이게 그래요.
요게 사모님 거네요. 더 기니까. 네. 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아무래도 여자분들이 옷이 더 많으시니까. 네.
네. 마지막 옥상 공간이 또 있나요?
옥상이 있겠죠. 여기 왜냐면 이 층짜리 건물이고 옥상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그럼 저희는 옥상에서 마무리할까요?
네.
어, 계단 여기도 똑같이 이 층에서 올라가는 것처럼 똑같이 돼 있습니다.
네. 그렇게 막 무섭지는 않은데, 음.
그리고 왜냐면은 중간에 좀 가려져 있네요.
네네.
삼각형 모양으로. 네. 아, 이렇게 또 옥상 공간이.
아, 딱 이렇게 계단실만 있고요.
네.
어.
근데 여기도 뭐 설치하려면 작은 주방, 보조 주방처럼 할 수가 있겠네요.
배관이 없는 것 같아요.
아, 배관이 없구나.
네네.
전기만 있네요, 전기만.
어? 어.
야, 옥상 공간도 이거 너무 전망이 잘 나오는데.
아니, 축구 차도 되겠는데요?
<laughs> 여기는 진짜, 와, 여기서 그게 되겠네요.
어, 대형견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여기다 풀어놔도 되겠어요.
작은, 여기서 진짜 작, 뭐 좀 축구 같은 거, 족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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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구 차도 되겠어요.
네. 네네. 네, 이게 워낙 커가지고 이제 방수 걱정했는데 이미 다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.
네. 아, 타일값 상당히 많이 들어갔겠는데.
네네. 이제 방, 그냥 일반 우레탄 방수였으면 관리해 주셔야 되시는데 그냥 타일로 다 해주셔가지고, 네, 굳이 관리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.
네네네. 펜스도 그렇고, 유리로. 네. 네.
아, 어, 수도 여기 나와 있네요.
수도 있고.
음. 그다음에 이제 루프탑 테라스를 만드셔서 이쁘게 잘 활용하셔도 되고, 네.
아, 진짜. 요 공간이 반이잖아요. 저 공간이 또 있고.
네.
네.
여름에 애기들 여기다가 이제 수영장 하나 만들어 주셔도 좋고.
네. 네.
아,
이야, 좋습니다. 아, 가슴이 확 트이는 그런 옥상입니다.
음. 아, 저기도 다 파고 있네. <laughs>
<laughs> 저쪽에 산이 없어지고 있어요. 네.
산이 지금 절반은 날아갔는데, 그래도 여기까지 <laughs> 이제 그만.
네. 네.
여기서 그만.
근데 저기도 다 짓잖아요. <laughs> 네.
저기도, 예, 저기도 산 깎아서 칠십 세대 또 들어오잖아요.
네네네.
근데 거기까지만 더 밀고 나가지 마시고, 예, 딱 여기까지만 개발하고 끝냈으면 좋겠네요.
네네. 아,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좀 적당한 개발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일부는 남겨줘야죠.
네.
네. 알겠습니다.
자, 그럼 여기서 마무리.
네네.
네.
신현리에 있는, 음, 거의 뭐 십육억인데 그만큼 이제 자재랑 뭐 평수랑 땅 크기랑, 음, 괜찮은데 이제 금액이 있다 보니까, 음, 일단은 뭐 직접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
네. 네. 어우, 좋네요. 네. 네. 맞습니다.
영상으로 보는 거랑 또 직접 와서 보시는 거랑 또 차이가 있거든요.
네. 많은 차이가 있죠. 네.
음, 한번 시간 되시면은 한번 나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홈믈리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